안녕하세요. 헬로써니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작가님의 신작이 나와서 언박싱 하려고 합니다. 이병률 작가님 다들 아시나요? 네, 내 옆에 있는 사람, 바람이 분다, 당신이 좋다, 그 다음에 끌림. 일단 언박싱하고 제가 또 좋아하는 몇 개 공유해 볼게요. 어저께 와인을 마셔서 이게 여기 있답니다. 제가 정말 너무너무 좋아하는 작가님이어서 이게 예약 판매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예약 판매로 구매를 했습니다. 생각보다 되게 일찍 도착을 했어요. 짠. 아, 양장본, 제가 좋아하는 양장본입니다. 제목도 혼자가혼자에게. 제가 요즘 혼자 보내는 시간이 많거든요. 참 좋습니다. 그리고 작가님의 책이 좋은 건 매번 이렇게 친필 사인이 프린팅이 돼서 나와요. 모든 책이 다 그렇게 돼 있어요. 어딨나? 여기 페이지는 여기 있나? 어, 잠깐만요. 보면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돼 있고 여기도 이렇게 이번에 나온 책도 짠! 이렇게. 음, 앞에 이런 글이 쓰여 있네요. 시를 쓰고 산문을 쓰고 사진을 찍는다. 술을 마시고 식물을 기르고 사랑을 한다. 저 시옷들과 함께 사는 혼자 사람. <laughs> 그러네요. 다 앞에 시옷이 들어가네요. 역시 이병 작가님은 이렇게 그린 책에 사진이 이렇게 다 같이 되어 있어요. 목차도 한번. 어우, 목차도 처음부터 신 줄 알았어요. 응. 인생의 파도를 만드는 사람은 나 자신. 좋아하는 것도 사랑하는 것도 모두가 혼자. 바람에 동백나무가 잠시 흔들렸습니다. 십 분 동안만 나를 생각해 주세요. 음, 이렇게 뭐 여러 가지 또 이야기가 있는데 제가 읽고 몇 달러 같이 소개해 볼 수 있는 것들은 다음 시간에 제가 같이 공유해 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그 전에 있었던 몇 구절을 같이 공유해 볼까 합니다. 끌림에 대해, 끌림 책이고요. 어, 아마 나온 지 되게 오래된 책이에요. 그래서 좀 이렇게 낡았어요. <laughs> 그리고 저는 책에 낙서를 하고 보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여행 산문집은 아마 이병률 작가님이 우리나라 최초지 않았나 싶어요. 작가님이 열정이란 말을 이렇게 정의했어요. 강물에 몸을 던져 물살을 타고 먼 길을 떠난 자와 아직 채 강물에 발을 담그지 않은 자, 그 둘로 비유된다. 열정은 건너는 것이 아니라 몸을 맡겨 흐르는 것이다. 아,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어떤 도전? 이런 시작을 이렇게 막 강하고 막 강력하게 막 이렇게 막, 막 말하는 게 아니라 은근하게 말하는데 뒷심이 되게 강하게 사람들에게 일깨워주는 열정이라는 <laughs> 말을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넘기면 되게, 아, 이것도 좋은데 제가 또 몇 개 설명해드리고 싶은 거는 이게 있어요. 아, 이거. 아, 제가 몇 달 읽어보면, 어떻게 시작하는지 모른다면 나는 당신에게 그 방법을 알려줄 수도 있다. 나와 사랑을 시작할 거라면 그냥 나에게 이렇게 말을 붙이면 되는 거다. 어, 넌 뭘 좋아해? 음, 난 티비를 크게 켜놓고 만화책 보는 시간이랑 친구가 사준 창가 화분에서 떨어진 잎사귀들을 주워 유리컵에 담아두는 일이랑, 음, 그냥 가만히 앉아있는 시간을 좋아해. 너무너무 좋아해. 아마 당신이 나에게 그렇게 말하는 순간 공중에서 새 한 마리가 날아와 내 어깨에 내려앉을 것이다. 그리고 그 새는 내 귀에다 이렇게 말할 것이다. 이제 됐어. 그녀가 침묵을 깨고 이제 시작한 거야. 축하한다고. 나는 그렇게 시작하고 싶은 것이다. 당신의 습관을 이해하고 당신의 갈팡질팡하는 취향들을 뭐라 하지 않는 것. 그리고 당신이 먹고 난 핫도그 막대를 버려주겠다며 오래 들고 돌아다니다가 공사장 모래 위에 이렇게 쓰는 것. 사랑해. 그러니 나에게 시간을 달라. 나에게 당신을 사랑할 수 있는 시간을 달라. 아, 정말 달콤하지 않나요? 아, 정말 이 사랑의 설렘이 느껴지는 문장이었습니다. 그리고 거북이 한 마리. 아, 이거 초반부터 다들 이 몇 장 넘기지도 않았는데도 막 너무 좋지 않나요? 네, 일단 거북이 한 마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믿어야 하는 일은 당연하고도 당연한 일이겠지만 그 일로 몇 번을, 몇 번의 죽을 것 같은 고비를 겪은 적이 있는 사람한테는 사람 믿는 일이 가장 어려운 일이 될 수도 있을 거란 생각. 내가 아는 사람 중에는 마음 아프게도 사람 때문에 마음 아픈 일이 많아 아주 먼 나라에 가서 살게 된 사람이 있다. 정말 그렇게까지 하지 않으려 했던 사람인데 사람을 등지는 일이 나라를 등지는 일이 돼버린 사람. 쓸쓸한 그 사람은 먼 타국에 혼자 살면서 거북이 한 마리를 기른다. 매일매일 거북이한테 온갖 정성을 다 기울인다. 말을 붙인다. 그럴 일도 아닌데 꾸짖기까지 한다. 불 꺼진 집에 들어와 불 켜는 것도 잊은 채 거북이를 찾는다. 외로움 때문이기도 하지만 자신의 손길을 필요로 하는 존재가 세상 어딘가에 있을 거란 확신으로 거북이에게 기댄다. 근데 왜 하필 거북이였을까? 거북이의 그 속도로는 절대로 멀리 도망가지 않아요. 그리고 나보다 아주 오래 살 테니까요. 도망가지 못하며 무엇보다 자기보다 오래 살 것이므로 내가 먼저 거북이의 등을 보는 일이 없을 거라는 것. 이 두 가지 이유가 그 사람이 거북이를 기르게 된 이유. 사람으로부터 마음을 심하게 다친 사람의 이야기. 아, 정말 대단한 작가입니다. 몇 페이지 되지 않는 이 짧은 순간에도 저희 가슴 뛰게 하질 않나, 가슴 설레게 하지 않나, 눈물이 핑 돌게 하지 않나. 정말 이게 가능한 작가는 이병률 작가님입니다. 어, 혼자가혼자에게 열심히 곱씹어서 읽어보고 같이 공유하는 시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